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를 따라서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회는 그냥 놀러 가는 곳이다 라고만 생각을 했고 예배를 드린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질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교회는 놀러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는 곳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 근데 그렇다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교회에서 캠프를 여러 번 갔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그냥 뭣도 모르고 옆에서 찬양하니까 같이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이제 청소년부, 청년부 그 연합 수련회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조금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라고 진심으로 기도드리고 열심히 즐거워서 찬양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음 겨울 캠프, 여름 캠프가 또 지나고 계속 그렇게 똑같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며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 캠프가 끝난 이후로는 그냥 평범하게 기도도 별로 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수련회가 시작하고 똑같은 기도 제목으로 이번 캠프를 임했었는데, 이제 첫날 예배 말씀을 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은 좁아서 찾는 자가 적고 그 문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 즉 구원은 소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제 신앙생활은 잘못되었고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으면은 이제 구원을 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기도 제목을 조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캠프가 끝나더라도 이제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바꾸어서 그때부터 기도드렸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제 캠프가 끝나고 이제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이제 힘들고 좀 우울한 생각이 들 때 이제 하나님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떻게 드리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기도를 드렸는데, 이게 기도가 끝나고 나니 하나님이 저를 치유해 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마음이 서서히 가라앉기는 했습니다.
근데 믿음이 적어서 진짜로 하나님이 나를 치유해 주신 건가라는 의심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 하나님이 생각날 때마다 기도를 드리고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좀 더 커진 것 같고 이번 캠프를 통해서 새로운 기도 제목을 생기게 하시고 이제 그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들어주심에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틴즈 회장입니다. 아, 부회장입니다. 아유, 회장이래. 전 평소에 하나님을 장시간 동안 만나지 못하면 가끔씩 조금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게 맞나라고 듣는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교회에 다녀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게 의미가 있는지 아니면 내가 기도를 하는 게 전해지긴 하는 건지 싶을 때가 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다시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할 수 있게 만든 힘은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을 간다, 그리고 복을 받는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에게 직접적으로 그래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은 옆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laughs> 옆에서 예배하시는 분들 평소에 보면은 그냥 평소 다른 사람 분들처럼 그냥 말하시면서 막 웃으면서 즐기시는데 왜 갑자기 예배 시간만 되면 그렇게 갑자기 목청을 높이면서 예배하고, 평소엔 점잖아 보이시던 분들이 그렇게 춤을 추고, 기도 시간에는 왜 갑자기 멀쩡하던 사람들이 울면서 손을 뻗는지 그거에 이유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서 그 이유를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더 교회를 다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저에게 이런 캠프는 정말 중요한 경험인데요. 우선 캠프를 가면은 이렇게 저희 교회 사람들끼리만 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다른 교회 분들이랑 다 같이 가기 때문에 정말 수백 명이 되시는 분들이 다 같이 기도하는 걸 보면 방금 제가 말했던 효과가 아예 극대화가 돼서 정말 궁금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 캠프 기도가 저희 평소엔 2시간, 1시간 그렇게 하는데 캠프는 정말 길어요. 다른 분들께는 좀 짧다, 적당하다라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일단 확실한 건 저희 청소년들한테는 굉장히 긴 시간인데 그러다 보면 기도를 하다가 중간에 하고 가만히 좀 멈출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도 다시 눈 감고 기도하고 만드는 게 살며시 눈을 떴을 때 옆에서 손잡고 기도해 주시는 어른분들입니다. 캠프에서 또 중요한 점은 그 옆에서 도와주시는 선생님분들인데요. 솔직히 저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런 선생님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힘과 노력을 쏟으셔서 저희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시면 정말 저희가 하나님을 믿기를 바라는구나. 하나님을 믿으면 그렇게 좋은 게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청소년들도 같은 생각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부모님들이 그런 거 보면 아주 뭉클하겠죠. 솔직히 말하면 전 이번 캠프에 오면서 아쉽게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거 보고 따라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전 그 캠프하면서 즐겁게 찬양하시는 분들, 그리고 목 놓아 울면서 기도해 주신 분들 보면서 아직 믿어지진 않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쫓아가 보려고 합니다. 성도님들, 아직 저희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지만 그래도 저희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따르고 궁금해할 수 있도록 즐겁게 교회 생활하며 찬양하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틴즈 회장 강다인입니다. 제 건 좀 긴데요. 솔직히 이건 간증보다는 제 마음에 대한 고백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한테 간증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한 사람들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 생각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간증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야기 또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기적 등과 같은 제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이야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간증을 들을 때마다 과연 나도 그런 간증을 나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지금 간증을 하고 있는 이유는 믿음이 강한 사람도 아니고 이번 캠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번 캠프에서 느낀 점과 깨달은 점이 생겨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 우선 저는 6살 때부터 지금까지 교회에 쭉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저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다 보니 교회 다니는 이유가 한결이 오빠랑 희원이랑 노는 것이 재밌었고 목사님, 사모님 또는 교회 사람들이 좋은 게 다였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이유였는데 커가면서 점점 교회가 학교처럼 의무가 되어 있었고 그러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들어지고 예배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다 기독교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면서 웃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혹여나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가 사이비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솔직히 얼마 전까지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수록 교회를 다니는 이유를 점점 모르겠고 점점 크다 보니 교회에서 누렸던 재미들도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교회 가기 싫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장식쌤께서 저희를 데리고 놀러 다녀주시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있는 것에 재미를 붙여주셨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리더십 모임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하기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리더십 모임에는 성경 공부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예배 시간이 너무 싫어서 멍 때리는데 예배 끝나고도 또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이 싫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 달리 성경 공부는 재미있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과 그 들은 얘기를 엄마한테 알려주는 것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교회 다니는 것이 싫어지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점점 없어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나이는 19살 올해 고3인데요. 그래서 겨울방학 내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10시부터 10시까지 학원에 있어서 일주일 안에 재미를 누릴 수 있는 게 일요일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기 싫었던 교회가 지금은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는 것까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매번 가기 싫었던 캠프는 빨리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는 항상 하나님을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면서 그래도 캠프에 왔으면 이왕 온 거 하나님께 은혜 받고 믿음이 생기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캠프에서 기도 시간 때마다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짜증을 내었습니다. 지금이야 제가 학생이라 엄마 아빠 따라 교회에 다니지만 20살이 되면 제가 교회를 떠나면 그때는 어떡할 거냐며 도대체 왜 나에게 지금까지 믿음을 안 주시냐고 하며 하나님께 짜증을 냈습니다. 약간의 불안도 섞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히 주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잘 모른다고 입에 달고 살면서 캠프할 때만 기도한다고 해서 믿음을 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이번 캠프에서도 하나님도 저도 다를 게 없었습니다. 똑같이 짜증내면서 기도 시간을 갖고 그러다 혼자 답답해하고 결국엔 포기하고 멍 때리고 있고 또 저도 모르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가 제 자신한테 짜증이 났습니다. 그렇게 짜증이 난 상태에서 기도 시간이 끝난 후 장식쌤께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라는 기도도 좋지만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날이 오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더 좋다고. 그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지금까지 내가 했던 기도는 내 생각만 하고 내 욕심만 담겨있는 기도였구나. 지금 마음을 조급하게 가질 필요가 없구나. 언젠간 때가 되면 하나님을 만날 때가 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조급했던 마음이 좀 편해지고 항상 멍 때렸던 예배 시간에도 무슨 이야기를 하셨는지 기억이 날 정도로 집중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캠프 중간에 제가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니까 답답한 마음을 미애쌤한테 얘기를 드리니까 믿고 싶은 이유가 뭐냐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근데 분명 믿고는 싶은데 믿고 싶은 이유를 모르겠었습니다. 그래서 캠프 중에서와 그 캠프가 끝난 지금까지 계속 이유를 생각하고 찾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그 이유를 찾지 못했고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게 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캠프로 인해 조급한 마음이 없어졌고 믿고 싶은 이유를 찾고 있으면 하나님이 언젠간 만나주시겠지라는 믿음이 생긴 캠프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